네, 생존코딩 오준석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내용은 Material Design 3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안드로이드 쪽에서는 새로운 Material Design 3라고 하는 버전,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아마 최신 안드로이드 폰을 쓰고 계신 분들은 구글에서 만든 앱들이 이런 형태의 화면으로 바뀌어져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이 Material 3에 대한 정보는 자, 여기 m3.material.io 요 사이트 들어오시면은 Material 3에 대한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좌측 하단에 보시면은 여기 이제 component 해가지고 여러 가지 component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bottom app bar 같은 경우도 이게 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뭔가 좀 다르게 생겼죠? 기존에 있던 거랑 좀 다르고요. 뭐 자세한 내용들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뭐 안드로이드 Flutter 웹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오버뷰를 보면 자, 요거 진행 상태 이런 것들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Flutter 같은 경우는 지금 in progress, 현재 진행 중이기 때문에 아직은 사용이 좀 어려울 것 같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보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Flutter에서 Material 3 디자인을 어떻게 적용하는지 정말 간단하게 소개를 한번 해드리고, 그 다음에 현재 지원되는 몇 가지 component들을 한번 적용을 해 볼게요. 자, 먼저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었고 처음에 작성되어 있는 카운터 앱 디자인은 이런 디자인입니다. 정말 그 파란색, 굉장히 친숙한 파란 간단한 안 예쁜 그런 화면이고요. 자, Material 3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floating action button도 이런 느낌이고요. 하단에 이런 영역도 이런 느낌인데, 자, 지금 우리의 앱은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건 이제 Material 2 디자인입니다. 자, Material 3 디자인으로 한번 적용을 해볼 건데요. 자, 먼저 이 사이트에 방문을 해 주시면 돼요. Material Foundation GitHub IO 좀 기네요. 이거 Material Theme Builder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Material Theme Builder, 자, 이걸로 검색하시면은 자, 이러한 사이트를 발견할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간단하게 자, 지금 이제 랜덤하게 테마를 선택을 해주는 그런 화면이 있고 custom 들어가서 내가 원하는 색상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Material Design에서 꼭 필요한 색상 요소들이 기존의 Material 2보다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래서 그거를 하나하나 다 지정하는 건 굉장한 노가다고요. 여기에 보시면 core color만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core color만 내가 원하는 색상을 골라도 됩니다. 저는 그냥 이번에 다이나믹으로 자, 지금 이 색상을 내가 선택을 하겠다 라고 한다면 여기 우측에 이 테마를 이렇게 눌러서 바꿔도 보고요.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수정하실 분들은 여기서 이제 수정을 하시면 돼요. 지금 여기서 골라 놓은 게 일로 가니까 또 사라지네요. 여기서 다시 골라야겠네. 자, primary를 뭐 적당한 색깔로 뭐 한 요런 느낌으로, 자, 요렇게 약간 녹색 계열로 한번 했어요. 요 네 가지만 설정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 저는 이제 primary만 골라서 했고요. 나머지는 자동으로 바뀝니다. 누르면 이렇게 확인하고요. 아, 요걸로 결정했다 라고 하면은 여기 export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에 Flutter가 있으니까 Flutter, 자, 뭐 이제 경고가 뜨는데요. 그냥 계속해서 다운 받으시면 되죠. 이 파일을 복사하신 다음에 프로젝트에다가 lib 폴더에다 그냥 붙여넣기 합니다. 자, 이 파일을 붙여 넣으면은 이 파일의 안에는 자, 이러한 코드들이 있어요. Light color theme 해가지고 색상이 쭉 들어가 있고요. Dark color scheme 해가지고 쭉 들어가 있죠. 두 가지 테마에 필요한 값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메인 가셔가지고요. 자, 처음에 my app에 여기 Material App 다음에 theme 있고 theme data 있는데 일단은 제가 여기 있는 주석은 지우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석이 좀 방해가 될 수 있으니 주석만 좀 다 지워 놓고요. 굉장히 주석이 많죠. 자, 요 정도만 지우고 하겠습니다. 자, 여기 theme 여기에다가 use material 3 true, 그 다음에 primary swatch는 삭제하고요. 여기다 color scheme, 여기다가 light, 자, light color scheme, 자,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래서 저장하고요. 자, 앱을 실행하면 방금 전에 그 색상이 적용이 되어 있죠. 그렇죠? 이 위에도 뭐 허옇게 변했고요. 지금 Material 3에서 상단 바가 이제 이렇게 좀 허옇게 표시되는 게 디폴트예요. 그래서 이렇게 잘 되고 있고요. 자, 여기에 light color scheme이 아니라 dark color scheme으로 해보면 자, 이렇게 dark mode에도 어울리는 색깔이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핸드폰의 그 설정은 현재는 핸드폰 설정을 따라서 light mode하고 dark mode가 변경되도록 테마를 설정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기본 color scheme에는 light color를 적용을 해주시고요. Light color scheme.
적용해 주시고, 그 다음에 dark theme을 따로 지정을 해 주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 위에 있는 theme 데이터를 그대로 복사 붙여 넣기 하시고 여기를 dark로 지정을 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dark mode, 자, 여기 밑에 theme mode, 여기 theme mode 점 시스템, 시스템 설정을 따라가도록 한다는 설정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하면, 자, light mode고요. 자, 테마를 좀 변경을 해 볼게요. 자, 설정에 어두운 테마, 여기 어두운 테마 켜주고요. 그 다음에 자, 이 카운터 앱 들어가면 바뀌어 있죠. 자, 시스템의 설정을 따라서 바뀌게 됐고요. 다시 어두운 테마를 꺼보면 다시 이렇게 들어오죠. 정말 간단하게 Material 3 디자인을 적용을 했습니다. 자, 지금 floating action button은 이렇게 사용을 해봤는데 다른 component도 한 가지 정도만 사용을 해볼게요. 자, 여기 이제 MaterialDesign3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되는 걸 좀 찾아봐야 되는데 사실 지금 현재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시점에는 아직 미지원되는 것들이 더 많아요. 그래서 floating action button은 잘 되지만 bottom app bar 같은 경우 이런 건데요. 요거는 Flutter에서 지원을 하지 않고요, 아직은. 그래서 내비게이션 바, 기존에 저희가 사용하고 있었던 bottom navigation bar랑 가장 흡사한 그러한 놈이고요. 그냥 tab bar처럼 되어 있고요. 일단 이름은 navigation bar로 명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하지만 navigation bar라는 이름으로 변경이 되었다. 여기 Flutter가 사용 가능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 한번 사용을 해 볼게요. Flutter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어떻게 쓰는 건지 보면은 여기 이제 링크를 타고 가서 사용을 해보면 되겠죠. 자, 이러한 화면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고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caffold에 지금 floating action button 아래에다가 작성할게요. Bottom navigation bar. 여기다 navigation bar. 자, 얘는 destinations라는 거를 구현을 해야 되고 이게 각 아이템들을 가리키는 거고요. navigation destination 아이콘 필요하고요. 아이콘, 적당한 아이콘을 하나 지정을 하고요. 자, 라벨 글씨 지정하고요.
코드 정리 한번 하고 콤마. 자, 요거 복사 붙여넣기 해서 3개 만들어 볼게요. 자, 이거 노란불 조금 이따 정리하고, 자, commute 해서 commute bookmark bookmark. 자, 노란불은 Alt Enter 눌러 주신 다음에 const 붙여가지고 꺼 주시고요. 자, 요렇게 간단하게 Material 3용 bottom 내비게이션 바 요거 이제 적용이 됐고요. 테마 변경해 볼게요. 어두운 테마, 어두운 테마도 잘 적용이 되죠. 뭐 지금은 이제 코드를 안 썼기 때문에 뭐 당연히 동작은 안 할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Material 사이트를 가끔씩 들어오셔가지고 필요한 것들이 구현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셔가지고 구현이 되어 있다면 그런 것들을 사용하실 수 있어요. 지금 아직 안 되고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되면은 그런 것들 쓰시면 되고, 내비게이션 레일 같은 경우도 이제 새로 나온 건데 이쪽에 좌측에 있는 거고, 이거는 태블릿이나 데스크탑 화면에 적합한 그런 UI인데 Flutter로 데스크탑 앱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되는가 보시면 벌써 요거는 되죠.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근데 정말 기본적인 이런 스위치 같은 거는 아직 안 되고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 예, 텍스트 필드 이런 거 기본적인 건데 아직 안 되고 있죠. 뭐 기존 거 쓰시면 되니까 이런 것들은 당분간 같이 섞어서 쓰면서 조만간 개발이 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시스템 설정에 따라서 라이트 테마 그리고 다크 테마 자동으로 바뀌게 하고, 색상 선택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알려드렸고요. 굉장히 쉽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사실 개발을 하면서 디자인하는 게 개인적으로는 개인 개발자로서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Material 3 같은 경우는 색상 선택을 간단하게 해주는 그런 빌더가 있어서 너무 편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 Material 3 Flutter에 적용하는 거 어땠는지, 저는 이걸 해보고 너무 쉬워가지고 말이 안 나왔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